안녕하세요 큐리님들. 오늘은 큐랑 르롱디 소피아 캐리어 비밀번호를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이얼 옆에 있는 초기화 버튼을 뾰족한 물건으로 눌러주신 후 원하시는 번호로 바꿔주신 뒤 다시 지퍼를 채워주시면 아무리 영영영으로 해도 열리지 않습니다. 이렇게 되면 문제없이 열립니다. TSA lock이기 때문에 따로 열쇠가 지급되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미국 항공사분들께서 직접 TSA 마스터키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인데요. TSA 마스터키란 만약 미국 여행 시 화물용 캐리어를 세관원이 열어봐야 할 경우 캐리어를 훼손하지 않고 열기 위해 있는 TSA 마스터키 lock입니다. 그럼 큐랑 캐리어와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.